네, 안녕하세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 Sweet Dreams Talk의 임한올입니다. 어, 줄곧 안녕하세요 임한올입니다 라고 시작을 해왔었는데 이렇게 날짜를 넣어서 오프닝을 시작하는 요즘입니다. 네, 이유라면 뭔가 이제 청취자분들과 쭉 Sweet Dreams Talk를 함께하면서 한 회 한 회를 소중히 기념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예, 저번 겨울 로망 이야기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각자 갖고 계시는 예쁜 겨울 로망들을 댓글에다가 적어주셨는데 그거 하나하나 읽어봤거든요. 근데 그 정말 읽기만 해도 제가 다 설레는 기분 아세요? 예, 여러분들 중에서도 만약에 혹시나 아, 겨울에 추운데 뭐하지? 하는 이제 생각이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제 십일월 이십삼일자 Sweet Dreams Talk에 그 댓글들을 한번 쭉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아마 우리는 그 Sweet Dreams Talk 책을 엮어내도 될 것 같아. 음. 제가 이제 매번 Sweet Dreams Talk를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면서 느끼는 게 있다면 이제 제가 전해드리는 이야기들보다 해주시는 피드백들이 더 내용도 풍부하고 또 예쁘기도 더 예뻐서 어, 저는 그 여러분들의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마치 수필을 읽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그 댓글창이 이제 한 분 한 분의 이야기가 담긴 그 책으로 엮어진 느낌? 음. 그래서 그 한 권 한 권 다 모아서 이제 Sweet Dreams Talk라는 책장 가득히 이제 채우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뭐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항상 감사드리는 거 아시죠? <laughs> 예, 그런데 오늘 Sweet Dreams Talk는 또 저번 편과는 사뭇 다른 느낌이죠. 오늘은 다시는 오지 않을 이천십오 년 십일월의 마지막을 장식하면서 음, 조금 분위기를 내보려고 했습니다. 음. 오늘 서울에 이제 밖에 비가 주룩주룩 내렸는데요. 뭔가 이제 정말 비보다는 하얀 눈송이가 많이 내릴 계절이 다가왔기 때문에 우리가 Sweet Dreams Talk에서 비를 주제로 얘기를 하려면 아마 내년 봄쯤에 이제 봄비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십일월과 함께 지나가 버린 이천십오 년의 가을을 되돌아보면서 비 오는 날의 분위기를 좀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비에도 여러 종류가 있다는 것 아시죠? 네, 여러분들은 어떤 종류의 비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비 오는 날이면 마냥 그 분위기에 취해서 이제 특별히 외출할 일이 없으면 어, 굵은 비가 쏟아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곤 해요. 이제 거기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천둥 번개까지 치면 더욱 좋아하고요. <laughs> 아, 저희 집 베베는 그다지 그걸 달가워하는 것 같진 않은데 <laughs> 네, 그래도 저는 천둥 번개까지 치면 굉장히 만족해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비의 정확한 명칭은 무엇인지 궁금해서 제가 그걸 좀 찾아봤는데, 음, 비에는 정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다양한 종류가 있더라고요. 빗줄기가 아주 가는 안개비도 있고, 또 보슬보슬 내려서 보슬비라고도 하죠. 예, 이슬비도 있고, 또 제가 찾아보니 그 안개비와 이슬비 사이에 는개라는 비도 있대요. 네, 안개비보다는 조금 굵지만 이슬비보다는 또 빗줄기가 조금 가는 비. 또 물을 퍼붓듯이 세차게 내리는 억수도 있고, 그것보다 더욱 굵은 빛발의 비가 쉴 새 없이 세차게 내리는 장대비. 그리고 장대비보다 더 굵직하고 또 거세게 퍼붓는 작달비도 있대요. 또 비는 내리는 양과 기간에 따라서도 다른데, 이제 햇빛이 있는 날 잠깐 오다가 그치는 여우비, 갑자기 세차게 쏟아지다가 그치는 소나기, 그다음에 끄느름하게 오래 두고 오는 궂은 비, 내리는 양이 한꺼번에 많이 쏟아지는 큰 비, 그리고 일정 기간 계속해서 많이 오는 비는 네, 장맛비라고 하죠. 또 마지막으로 비가 내린 뒤의 효과에 따라서도 다양한 이름들이 붙는데요. 먼저 알맞게 오는 비는 단비라고 하고, 오랜 가뭄 끝에 내리는 비는 약비, 내린 뒤에 추위를 느끼게 하는 비는 찬비, 또 비가 계속 올 것으로 생각됐지만 실제로는 주룩주룩 내리다가 그쳐버리는 비는 웃비. 그리고 이건 이름이 독특해서 제가 바로 기억에 남았는데요. 겨우 먼지 나지 않을 정도로 조금 오는 비를 먼지잼이라고 한대요. 먼지잼. <laughs> 네, 그리고 또 장마 때문에 이제 큰 물이 난 뒤에 한동안 쉬었다가 또 한바탕 내리는 비를 개부심이라고 한대요. <laughs> 개부심. 음. 예, 이렇게 비에는 많은 종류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예, 저는 특히 는개, 작달비, 먼지잼, 개부심 요 친구들은 정말 살아생전 처음 듣는 친구들이라 정말 신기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비를 좋아하시나요? 네, 비가 퍼붓듯이 내리는 걸 좋아하는 저는 아마 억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하지만 물론 제가 밖에 나가야 할 때는 빗줄기가 아주 가는 안개비를 좋아하고요. 예, 여러분들은 비 오는 날을 좋아하시는지, 또 좋아하신다면 어떤 종류의 비를 좋아하시는지, 또 비 오는 날에 하시는 특별한 활동이나 아니면 비 오는 날 생각나는 나의 이야기, 아니면 비 오는 날 찍은 예쁜 사진들도 좋고요. 예, 이렇게 같이 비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네, 이제 어둠이 가고 또 이제 곧 다가오는 월요일 아침이 되면 우리는 이천십오 년의 십일월을 정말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오늘 밤에는 과연 내가 살아내는 십일월을 보냈는지 한번 되돌아보면서 이제 다가올 십이월의 나를 계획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일 오후에는 비가 오는 지역은 없고 이제 전국 대부분이 맑거나 구름이 조금 낀다네요. 예, 그래도 이제 정말 차가운 공기가 자리를 잡은 겨울이라서, 음, 여러분들 꼭꼭 따뜻하게 입으셔야 합니다. 예, 우리 함께 이제 멋진 한 주 시작하면서 십이월의 Sweet Dreams Talk로 만날게요. 예, 오늘 밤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불 꼭 덮으시고 뭉글뭉글 따뜻한 밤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Sweet Dreams. 뿅.